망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회장님이 경영을 못한 건 사실이잖아요.
술이 꿀이네.
소주 경쟁에 막이 올랐습니다. 국내 소주 시장에서 오십 퍼센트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하이트 진로는
소주 네 병을 혼자서 까시는 양반이.
소주가
소주가
소주.
I think I have some soju in
곧 좀 재밌는 영화가 나올 것 같아요. 한국인들의 소울 푸드 하면 떠오르는 그것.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소주입니다. 요즘 소주가 또 워낙 많다 보니 뭐가 있는지는 전 전혀 모릅니다. 제가 좀 술을 원체 안 먹는 편이기도 하고, 그래서 가서 한번 소주를 사볼까 해요. 자, 이제 소주 코너에 들어왔고, 여기가 주류 코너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소주가 이제 뭐 발견을 했는데 소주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자, 드디어 소주 코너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 무슨 소주가 엄청 많아요. 무슨 소주가 이런 뭐 별빛 청하도 있고, 뭐 이런 살구맛 소주도 나왔네요, 요새는. 그리고 참이슬 프레시, 그리고 뭐 진로 이렇게 구비되어 있습니다. 소주가 이렇게 많은데 오늘 주인공은 바로 이 중에 하나입니다. 참이슬과 진로 되시겠습니다.
뭐 사실 구십 년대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수도권에선 하나의 소주만 볼 수 있었죠. 바로 진로 소주였습니다. 과거에는요, 지역별로 소주가 있었어요. 정부가 각 도마다 하나의 소주 영업장만 허가하는 지역 소주 체제가 있었기 때문이죠. 부산은 대선, 충청은 좋은데이, 그리고 서울과 수도권은 바로 이 진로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지역 소주 체제가 천구백구십육 년 해제되면서 이 소주판은 완전히 뒤집힙니다.
정부는 현재 시도별로 제한하고 있는 소주 회사들의 판매 지역을 내년 말에 완전히 자유화시켜서 국내 시장에서 서로 경쟁하도록 정부 규제를 풀기로 했습니다.
자, 아무래도 소주 규제가 풀리니까 가장 먼저 빠르게 성공한 건 수도권을 잡고 있던 이 진로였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이 진로라는 회사에서 마침내 희대의 역작이 탄생하는데요. 그게 바로 지금 이 참이슬. 왜냐면 이 진로가 가지고 있던 이미지, 이 소주라는 이미지는 올드하고 가부장적인 그런 이미지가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젊은 층들과 여성들 사이에서 좀 호소력이 없었고, 그러다 보니 그런 부분을 공략해서 나온 게 바로 이 참이슬 되시겠습니다.
참이슬 덕분에 진로는 매출 일조를 달성하는 기염을 토하며 이 소주 시장을 완전히 이끌었습니다. 이 성공을 이끈 게 바로 진로그룹의 장진호 회장인데요. 장진호 회장은 참이슬의 성공으로 자신감이 생깁니다. 참이슬을 등에 업고 본격적인 사업 확장에 나서죠.
참이슬, 저도 이거 대학생 때 참 많이 마셨던 것 같아요. 처음처럼은 삼십 대, 뭐 참이슬은 약간 젊은 세대 그런 이미지가 아직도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진로는 이 참이슬 하나로만 매출 오천억에서 칠천억 가까이를 찍었다고 해요. 근데 이게 문제가 됐어요. 이 현금으로 진로는 다른 사업들로 손을 뻗기 시작합니다. 뭐 예를 들어 뭐 진로마트라는 유통사업에 진출하기도 했고, 또 뭐 진로 호텔, 또 진로 종합금융이라는 회사를 설립해 금융까지 사업을 빠르게 확장했습니다. 그리고 이 결과는 어땠을까요?
아무래도 진로가 전문성이 있던 분야가 아니다 보니 결과는 좋지 않았습니다. 참이슬 매출은 거의 다 꼬라박았고 빚도 일조 오천억까지 불어났죠. 게다가 때마침 여러분이 아시는 그 사건이 터지면서 진로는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이합니다.
정부가 긴박한 외환 위기를 수습하기 위해서 아이엠에프 즉 국제통화기금의 긴급 자금 지원을 요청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주가 폭락으로 종합
대우자동차가 일 차 부도를 냈습니다.
오늘 최종 부도 처리됐습니다.
쌍방울 개발이 오늘 최종 부도를 냈습니다.
정식품은 지난 사월 진로그룹의 주력 다섯 개 계열사가 최종 부도 처리됐습니다.
사실상 진로의 역사는 당시 수많은 기업들처럼 부도를 앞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에도 이 참이슬 점유율은 압도적이었거든요. 그렇다 보니 이 참이슬 브랜드를 가져오고자 하는 기업들이 있었어요. 진로그룹을, 아니 참이슬을 인수하기 위한 자본전쟁, 이것이 바로 영화 소주전쟁의 이야기 되겠습니다.
참이슬 인수전에 뛰어든 기업은 크게 두 기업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저희가 잘 아는 하이트 맥주의 하이트였죠. 하이트는 하이트 맥주 출시 이후 맥주 시장의 압도적인 일 인자였는데요. 하이트는 이 맥주 시장을 넘어 주류 시장 전체 일 위를 목표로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참이슬이라는 브랜드가 필요했기에 이 인수전에 뛰어들었죠. 두 번째 기업은 바로 골드만삭스입니다. 웬 금융회사가 이 소주 인수전에 뛰어들었냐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은, 골드만삭스는 진로가 경영난에 빠지자 진로의 부도를 막아주겠다는 목적으로 진로가 감당하기 힘든 큰 돈을 빌려줍니다. 이렇게 진로의 경영권을 탈취해가지고 나중에 이 소주 부문을 독립시켜 나중에 큰 가격에 되팔 생각으로 이 인수전에 뛰어들었죠.
영화는 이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작중 등장하는 유해진은 이 망해가는 진로의 이사라고 보시면 될 것이고, 아이엠에프가 터지자 골드만삭스의 엠앤에이 전문가인 이재훈이 접근합니다. 이재훈은 유해진에게 혹할 만한 제안을 하고, 당시 금융 지식이 부족했던 유해진은 제안을 받아들이지만 이것은 회사를 가져가기 위한 수작이었을 테죠. 이에 이재훈은 이렇게 말합니다.
선진 금융기술이라고 해두죠.
자, 그래서 결론은 어떻게 됐을까요?
하이트 맥주 컨소시엄은 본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진로는 하이트 품에 안기면서 지금의 하이트 진로가 되었죠. 이 사례는 국내 자본이 해외 거대 자본을 이긴 사례로 남아 있습니다. 만약 이때 골드만삭스로 진로가 넘어갔다면 참이슬이라는 소주, 또 이 진로라는 이름은 역사에서 사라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최근 이 홈플러스 사태가 발발하며 사모펀드에 대한 국민적 관심이 커져가는 지금 꽤나 시의적절한 영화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또 우리가 자주 마시는 이 소주의 역사에 대해 재밌게 알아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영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